자, 오늘은 전주 어저께 음, 이어가지고 어, 재개발 재건축 어, 조금밖에 안 했죠, 그죠? 어제는 이제 특징, 그 다음에 토지등 소유자 어, 분양 자격이 있었죠, 그죠? 또 그분들이 에, 분양 자격뿐만 아니라 조합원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등 소유자 했을 때 그 토지등 소유자 개념이 재개발 재건축이 달라요. 그 재개발은 각각각이죠. 각각각 토지 또는 건물 또는 지상권자인데, 재건축은 이제 둘 다를 가져야 됩니다. 둘 다. 물건 취득하실 때 재건축에서는 둘 다 있는 물건을 보셔야 되고 나머지 청산됩니다. 그리고 재개발에서는 각각각이 되긴 되는데 토지라고 해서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고 했죠. 그죠? 토지는 일정 면적이 돼야 됩니다. 서울이 얼마라고 했어요? 구십입니다. 구십. 예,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지자체 조례별, 지자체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지방자치단체별로. 다르니까 그거는 나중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도 마찬가지였죠. 건물이면 되기는 되는데 주기는 주는데 이제 무허가 건물일 때 문제가 되죠. 그죠? 무허가 건물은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그죠? 그래서 신발생 무허가 건물이 있고 기존 무허가 건물인데, 그 기존 무허가 건물과 신발생 무허가 건물을 우리가 가르는 기준이 있죠. 그죠? 그 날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은 대부분의 우리나라는 팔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인데 부산만 좀 특이하죠. 그죠? 부산만 삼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는데, 여기 이제 기본 개념입니다. 기본 개념이고, 어, 꼭 아셔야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하나 덧붙이고 싶은 것은 오늘 이제 설명을 다 해드릴 건데, 음, 정비구역은요, 물건을 취득하실 때, 예, 경매를 여러분들 배우는데 한번 실제 경매장에 가서 경매를 받아보신 분 한 번도 안 받아봤습니까? 한번 해봐야 되는데, 그. 에, 이게 이제 임장을 꼭 가야 되거든요. 임장을. 어, 특히 재개발, 재건축은 임장을 반드시 가셔야 됩니다. 반드시. 어, 왜 그러냐니까 시간이, 에, 여러분들이 뭐 추정하는 시간도 어저께 이제 제가 질문도 하고 그랬는데, 에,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십 년, 십오 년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뭐 이십 년까지도 그냥, 어, 그냥 쑥 지나갑니다. 어, 실제로. 자, 그렇다 보니까 시간과의 싸움인데 그 시간과의 싸움에서 그냥 버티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참 좋은데, 문제는 뭐가 들어갑니까? 내 자본이 들어가죠. 돈이 들어갑니다. 돈이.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못하면 돈이, 예, 정비사업에 이십 년 걸린다라고 하면 내 돈이 이십 년간 묶이는 거예요. 그게. 그죠? 물론 그 이후에 이제 수익은 <clears throat> 정비사업은 시간의 성수별로 절차 단계별로 해서 우리가 정비구역이 지정됐을 때, 그 다음에 조합 추진위가 만들어졌을 때, 그 다음에 조합이 설립됐을 때 해가지고 단계별로 가격은 한 단계씩 점프가 축축축 위로 올라가 줍니다. 시공사 선정됐을 때, 사업시행인가 받았을 때, 분양 신청했을 때, 관리처분계획 만들 때, 그 다음에 건물 철거할 때 등등 해가지고 가격은 계속 이제 우상향을 하는데, 이 정비사업이 이게 뭐하고 만나면 더 이제 불을 붙냐면요. 어, 재작년이죠. 재작년하고, 어, 삼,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이럴 때 정비 사업을 했는데, 에, 그 정도쯤에 만약 철거를 했다라고 하면 완전 대박 중에 대박입니다. 이게 이제 몇 년을 기다렸겠어요? 한 십사, 오 년을 기다렸겠죠. 근데 건물 철거하는 시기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이었어. 그럼 완전 대박 중에 대박이죠. 왜냐면 에, 정비사업 자체 내에서도 이제 수익이 나는데 뭐로 수익이 나냐면 시장이 너무 좋아졌어요. 시장이. 시장이 너무 좋아지니까 일반 아파트도 피가 붙어버리는데 정비구역은 더 하겠죠. 그죠? 어, 그래서 그게 이제 프리미엄이 플러스 알파의 프리미엄이 특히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억 단위 프리미엄이 붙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은 수익이 막 생기는 겁니다. 그죠? 또 반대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십사, 오 년 전에 정비 사업을 했는데 건물을 철거했는데, 아, 지금 철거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지금 경기가 좋아요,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죠. 그러면 좀 수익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시장. 그 시장이라는 게 우리 대한민국이 만드는 시장도 아니고요. 세계 경기로 움직입니다. 요즘은 옛날에는 우리나라 경기만으로도 경기 부양을 하고 막 하고 이랬지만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죠. 그 지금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수출이나 뭐 수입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수입은 많이 늘었고 수출은 많이 줄었잖아요. 그죠? 경기 안 좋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자체 내에서 주택 경기라든지 경기 부양을 하고 싶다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아, 우리나라 자체 내에서 경기 부양을 하고 싶어 할 수가 없죠. 안 됩니다. 미국에서 금리 계속 올리고 이러면요, 세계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나라는 수출 주도형 산업이 돼가지고, 어, 우리가 내수로 돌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수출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뭐 얼마 전에 삼성전자 실적 발표하는 거 보셨다시피, 그죠? 어, 큰일 났잖아요. 그죠? 뭐 그런 등등의 문제. 그래서 그걸 내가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약간 운적인 부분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그 이제 외적인 요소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내 이제 실력이거든요. 실력인데 이제 그 부분들을 이제 수업을 통해서 한번, 어, 오늘 한번 더 집중적으로 오늘은 또 점검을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칠십사 페이지 한번 보실래요? <clears throat> 칠십사 페이지 보시면 기본 용어 이래 가지고 나오는데 비례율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에, 기본 용어 아니고 엄청나게 중요한 말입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말. 에, 재개발 지역에서 재건축은 아닙니다. 재개발이십니다. 재건축은 무상지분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무상지분율 혹시 들어보셨나요? 무상지분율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그래서 비례율은 들어봤습니까? 그러면 비례율이란 말은 처음 듣습니까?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거든요. 꼭 아셔야 됩니다. 꼭 아셔야 되고, 어, 재개발 지역에 가면 저 오늘 밥 뭐 먹을래? 라는 말보다 더 많이 쓰는 게 비례율이란 말입니다. 누구든지, 예, 물어봐요. 통상적으로 이제 그 정비구역에, 예, 투자를 하시든 경매를 보시든 하여튼 물건에 관심이 있더라 라고 하면, 예, 통상적으로 이제 가는 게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많이 갑니다. 많이 가는데 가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뭔지 압니까? 문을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서 문을 열고 어, 있으면, 문을 열고 있으면 누구든지 들어가서 첫 번째로 물어보는 게 뭐냐면 뭘 물어봐야 되냐, 뭘 물어볼까요, 참. 정비, 정비구역에 가가지고 물건을 구매를 하시든 관심이 있어가지고 알아보든 아니면 경매를 받든, 그리고 우리가 옥션에서 경매 분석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걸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있다니까요. 제일 먼저 첫 번째. 뭘까요? 비례율, 아니, 비례율 아니죠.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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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업장이 사업이 어느 단계까지 갔는지를 봐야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도 그랬잖아요. 엄마 아빠가 재건축한다 소리 여러분 말씀 들은 게 얼마나 됐습니까? 라고 하니까 이십 년 됐거든. 이십 년. 이십 년이, 이십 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십 년이 됐는데 지금 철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뭐 정상적으로 간 거 아닙니까? 근데 이십 년이 됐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조합 만들어졌다, 안 만들어졌다? 안 만들어졌다고 했죠. 추진의 단계라니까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업장이 어, 정비사업이 지금 어느 단계까지 갔습니까? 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어, 그 이제 어느 단계까지 갔다 그러면 남은 기간이 있겠죠. 음, 남은 기간이 있으면 내가 지금 이 물건을 사는 게 적절한지 아닌지 등등을 판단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익률이 얼마나 더 생길지 등등도 판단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건물이 철거 단계에 됐다 그러면 더 이상 가격이 더 많이 오를 여지가 없겠죠. 근데 정비구역이 이제 지정밖에 안 됐고 아직까지 추진위원회를 만들고 있더라라고 하면 시간이 엄청 남았잖아요. 그럼 수익이, 수익이 더 많이 생기겠죠. 뭐 그런 등등의 문제. 그래서 제일 먼저 물어보셔야 될 거는요. 뭐를 물어보셔야 되냐면 이 지역의 정비사업이 어느 단계까지 갔는지 이걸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자세하게 그 단계별로 변하는 걸, 그 지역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조금 이따가 오늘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단계 단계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물건 파악을 어떻게 하시는 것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 물어보는 게요. 재개발에서는 뭐를 물어보냐면 이 지역이 어느 단계까지 갔습니까? 물어본 다음에 뭘 물어보냐면 이걸 물어봐요. 비례율. 요 비례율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비례율이 얼마입니까? 그러면 얼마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비례율 아는 사람들 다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그럼 그거 가지고 이제 물건하고 비교하는데 비례율이, 어, 여러분들이 오늘 비례율을 갖다 조금 좀 자세히 시, 아, 설명을 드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례율은 사업이 끝나고 나서 아파트 등 총 추산액에서 사업비를 뺀 금액을 종전자산 평가액으로 나눈 백분율의 비율을 비례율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보면 종전 토지 등 소유자의 감정평가액이 있겠죠. 그래서 사업이 끝나고 나서, 그죠? 총 추산액이 있어요. 수입이 있어요. 수입. 에서 뭘 빼냐면 사업비를 빼요. 꼬박이 백을 하면 뭐가 나오냐면 비례율입니다. 비례율. 그 비례율이 백 퍼센트가 된다는 것은 수익이 없다는 얘기고, 비례율이 백이십 퍼센트라는 것은 수익, 수익률이 백이십이고, 비례율이 구십 퍼센트라는 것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단순한 숫자라고 보시는데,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하는데 여러분들하고 뭐 우리가 어, 그냥 어, 차 마시면서 사담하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사담하는 자리는 아니고 어, 하나의 그 과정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수업을 하고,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죠. 재개발 재건축 파트는 제가 전문이기 때문에 조금 수업을 듣기 전하고 후를 갖다 다르게 좀 만들어 줄 수 있다고 하는데, 요 비례율을 지금부터 약 한 1시간 반 정도 진짜 깊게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요걸 딱 보고 나면 그 다음에 눈이 확 뜨일 겁니다. 비례율이 가지고 있는 함정이 있거든요. 함정. 그리고 그걸 어떻게 이제 분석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비례율에 대해서 십 년을 알고 있는 사람의 논리를 다 깨버리는 걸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설명 한번 들어봅시다. 뭐야 이거? 아, 예, 설명합시다. 자, 비례율인데, 비례율이 이제 공식이 있더라고요. 좀 전에 보니까 공식이 이랬어요. 공식이. 비례율. 비율이거든요. 어, 비율은 종전자산이 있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종후자산. 이게 끝났다는 이야기죠. S 뭐를 빼버린다? 비용을 빼버리죠. 그러면 이 곱하기 백을 하면 비례율이 나온답니다. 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제가 일억짜리 토지가 있었거든요. 여기에다가 건축비를, 비용을 오천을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야를 이억에 팔았어요. 얼마 벌었죠? 오천만 원 벌었죠. 오천만 원 벌었는데 비율로 따진 거예요, 이걸. 그 몇 프로 벌은 겁니까? 수익률이. 아니 이제 오천만 원 벌었는데 수익률이 얼마예요, 말이에요, 수익률이. 어? 수익률은 백오십 퍼센트가 나오죠. 이게 비례율이에요. 이게 비례율. 별게 아니고 이게 비례율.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라면 가게에서 라면 가게에서 신라면을 슈퍼에서 사잖아요. 신라면 얼마입니까? 천삼백 원? 천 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죠. 천 원짜리 샀어. 어, 샀어. 그러다가 가스, 물, 계란, 그죠? 등등을 넣어가지고 사천 원에 팔았죠. 그죠? 그럼 그 비용을 빼고 남는 돈이 수익률 아닙니까? 예, 그게 비례율이에요. 비례율. 비례율. 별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종전자산이 얼마로 돼 있냐면 종전자산이 일억이죠. 종후, 종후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끝나고 나니까 얼마? 이억이죠. 비용이 얼마 들었어요? <clears throat> 오천이 들었잖아요. 그죠? 곱하기 하니까 수익률은 백오십 퍼센트. 이게 비례율입니다. 비례율. 간단합니다. 이게 비례율. 그 비례율을 갖다가 왜 알아야 되고 왜 계산을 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사업을 내 혼자 하잖아. 내 혼자 하면 비례율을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례율 계산 뭘로 합니까? 내 혼자 다 먹으면 되는데. 그 문제는 재개발 지역에 가니까 일억짜리가 있어요. 일억짜리가 있는데 그 일억짜리가, 일억짜리가 내 혼자 게 아니라니까요. 내 혼자가 아니고, 내 혼자 게 아니고 요 일억짜리가 갑이 이천만 원어치를 가지고 있어요. 을이 삼천만 원어치를 가지고 있고, 병이 이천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정이 얼마나 되나? 삼천이 되나? 네, 삼천짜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이제 사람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사람이 이제 이런 수가 늘어나죠. 그죠? 내 혼자 할 때는 그냥 해가지고 비용 넣어가지고 수익 생기면 그냥 꿀꺽 삼키면 되기 때문에 얼마 남았는지 보면 됩니다. 이 사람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돈이 남으면 나눠 가져야 돼, 안 나눠 가져야 돼? 나눠 가져야 되죠. 근데 이게 이제 사람이 지금 그나마 이건 정수를 했거든요. 이천, 삼천, 삼천, 이천, 삼천 이랬기 때문에. 근데 이제 투자한 게 일억은 맞는데, 일억은 맞는데 이천삼백오십이만 원, 삼천이백삼십이만 원, 사천이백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고, 이 숫자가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천 명. 그것도 천 명이면 돼. 천 명이면 되는데 천삼백이십팔 명. 예를 들면, 아, 복잡해지는 거죠, 그러면. 그런 식으로 숫자가 많아진단 말입니다. 그럼 이걸 나눠 가졌는데 얼마를 나눠 갈지 알 수가 없잖아요. 계산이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수학자가 만드는 거예요, 이걸. 수학하는 사람들이 이걸 이제 만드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그러니까 일억 했죠. 얼마에 팔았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고 지었다니까. 그래, 얼마에 팔았다고 했어? 이억에 팔았다고 했죠. 그 계산은 쉽잖아요. 그죠? 비례율이 얼마가 나옵니까? 백오십 퍼센트가 나왔다니까요. 그러니까 오천만 원 벌었잖아요. 그죠? 백오십 퍼센트인데 이제 나눠 가져볼게요. 이천 낸 사람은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하면 얼마가 남는다? 천만 원 가져가면 돼요. 야는 얼마 가져가면 돼요? 천오백 가져가면 되겠지. 야도 얼마 가져가면 되고? 천만 원. 야는 얼마 가져가면 돼요? 삼천에서 백오십이니까 천오백만 원 가져가면 되죠. 그죠? 자, 합쳐봐요. 천, 천오백, 천, 천오백 얼마? 오천 나왔죠? 그러니까 오천만 원 남은 게 이렇게 이제 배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배분이 되는 거죠. 심플하게. 그죠? 그래서 요 프로테지만 딱 내버리면, 요 프로테지만 딱 내버리면, 어, 천 명이 되든 이천 명이 되든 오천 명이 되든 천삼백이십육만 원이든, 그죠? 이억 삼천오백이십삼만 삼천삼백 원, 삼백삼십삼 원이든 루트든 상관없이 어떻게든지 계산을 다 해내버릴 수 있거든. 그래서 이 비례율이라는 걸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디에 쓰이는 거냐면요. 재개발에 써요. 재건축은 비례율이란 말 안 합니다.
재건축 가가지고 재건축 <laughs> 정비구에 가가지고 비례율이 얼마요? 이래 물어보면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면 뭐라고 답할까요? 사람이 뭐라 사람이야 이래 합니다. 재건축에 가가지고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무상지분율 이래 얘기하고, 재개발 단지 갔을 때 비례율 이래 얘기합니다. 그래서 비례율이 이제 비례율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요걸 나눠 가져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여러분들이 비례율이 왜 만들었는지를 아셔야 돼요.